와, 흙이 명품인가봐요. 뿌리 내림이 엄청납니다. 다육이 오래 키웠어도 이런 흙은 처음인데요. 다음에 또 쓰고 구입할게요. 마음에 드셔서 다행이네요. 언제든 또 찾아주세요.
이게 미친농부 프리미엄 배양토다.
안녕하세요, 미친농부 육매입니다.
김PD입니다.
네, 오늘 저희 배양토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하고 싶어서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미친농부 배양토 벌써 출시한 지가 6월 20일에 제가 기억하거든요. 날짜를 6월 20일에 출시했는데 근 3개월 반 정도 지났거든요. 3개월 정도라는 시간이 지나면은 이거를 이제 사용해 보신 분들의 후기가 슬슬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죠. 영상 처음에 읽어드린 것처럼 상당히 만족하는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 중에 하나를 소개해드린 거고요. 또 댓글로도 아, 배양토 진짜 좋습니다. 한번 사용해보세요 라는 댓글들이 보였어요. 물론 사용하시는 환경에 따라 또 그 사용하시는 분들의 성향에 따라 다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만족해 주시는 분들이 계신다라기에 제가 이렇게 자랑 한번 하려고 또 말씀을 드리고요. 또 자주 문의 주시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하고 싶어요. 우리 배양토 색깔이 상토 색깔 같은데 이거 상토 그냥 아닌가요? 라고 말씀을 주세요. 하지만 저희는 훈탄이라는 재료가 들어가는데 마사보다는 훨씬 가볍지만 부피도 있고 통기성도 좋고 마사가 들어간 것보다 가볍고 훨씬 더 품질이 뛰어납니다. 그런 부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이제 제가 배합토를 한 번 더 재료들을 소개하면서 이 배합토가 얼마나 훌륭한 배양토인지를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피트 모스입니다. 피트가 쌓이다 이런 뜻이에요. 모스가 이끼예요. 이끼가 층층이 쌓여서 만들어진 퇴적 지층을 유럽에서 채굴해서 희망봉을 돌아서 온 친구입니다. 그만큼 이게 소중한 자원임을 멀리서 왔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멀리서 왔다.
김PD 여기 한번 볼래요? 0에서 7, 이게 미리수를 나타내는 건데 0에서 7mm 입자 정도가 다육이에 적합한 그런 입자다 라는 걸 표현해주고 있고요. pH가 5.7에서 6.3, 이 산도가 다육이를 생육하는 환경에 있어서 가장 적합한 산도라고 하네요. 거기에 맞는 피트 모스를 사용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네요. 상토입니다. 피트 모스와 함께 상토도 같이 포함이 됩니다. 저희가 2대1의 비율로 상토를 같이 섞어줍니다. 상토는 기본적으로 많은 영양분을 함유하고 있고 굉장히 영양분이 많기 때문에 상토도 섞어주고 있습니다. 상토 한번 품질 보실까요? 이렇게 보시면 양질의 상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 두 가지가 메인인데 지금부터 들어갈 아이들이 우리 미친농부의 비밀 배합입니다. 이제부터 소개하겠습니다. 훈탄입니다. 이 훈탄이 왕겨를 300도씨로 가열한 아이인데요. 김PD 냄새 한번 맡아봐요. 약간 훈연의 향이 느껴지나요?
아, 저 감기 걸렸어.
네. 이 아이 냄새가 벌레들이 싫어하는 냄새라고 해요. 해충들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보면 굉장히 가벼워요. 주변에 습기를 조절하는 역할도 하고 이게 부피가 있기 때문에 들어갔을 때 통기성도 좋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무균 상태이고요. 이 친구는 이렇게 훌륭한 훈탄을 저희는 다량으로 저희 배양토에 배합을 합니다. 사실 무거운 마사를 쓰는 것보다 이렇게 비싸지만 훈탄을 쓰는 것이 가벼운 미친농부 배양토의 핵심이 아닐까 싶네요. 보통 다육이 배양토는 색깔이 알록달록한데 왜 미친농부 배양토는 상토 색깔 같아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피트모스와 이렇게 훈탄이 들어갔기 때문에 상토의 색깔을 내지만 그 영양과 효과는 배가 된다는 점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 아, 그리고 이 훈탄은 음이온을 내뿜기 때문에 다육이에게 아주 건강함을 줄 수 있습니다. 질석입니다. 저희가 질석 단품으로도 판매를 하죠. 이 질석은 화산석을 튀겨낸 이 돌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얘들이 그 흙에 함유하고 있는 영양분을 흡수하고 있다가 서서히 배출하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 질석은 이렇게 배양토에 같이 섞어줬을 때 천천히 그 영양분을 내뿜어주면서 뿌리가 활착하는데 굉장한 도움을 줍니다. 또 아까 영상 맨 처음에 소개해드린 그 사연처럼 그렇죠.
뿌리가 잘 내려요.
미친 듯한 뿌리 내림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질석이 그 비밀입니다. 김PD 요거 잘 보여줘요. 이게 고밀도 칼슘제입니다. 배양토를 만드시는 분들이 이 칼슘제를 쓰시고 안 쓰시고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는 칼슘제를 씁니다. 어떤 칼슘제를 쓰느냐? 보통은 칼슘제가 시중에 1%짜리 많이 나와 있어요.
아, 함유량이 1%,
그렇죠. 저희는 칼슘 함유량이 10%짜리입니다. 그럼 몇 배죠, 김PD?
10배.
보통 쓰시는 칼슘제가 1%인데 저희는 10%짜리 굉장히 비싼 이 칼슘제를 투여합니다. 영양분도 아주 풍부히 들어가 있다. 그걸 말씀드리고 싶네요.
10%면 거의 시장에서 최고치의 칼슘제를 쓰는 겁니다.
네, 이 아이는 살충제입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다육하시는 분들이면 가장 치를 떠는 깍지랑 진딧물을 잡아주는 살충제예요. 이 아이를 투여할 거예요.
아, 배양토에 섞어준다고요?
그렇죠. 섞어주어서.
예방 차원에서.
네, 제가 이걸 오랜 기간 테스트를 해봤지만 정말 깍지가 안 생겼다. 효과가 탁월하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살충제예요.
아, 또 다른 살충제.
또 다른 살충제. 깍지벌레랑 진딧물류를 잡아냈다면 나방의 유충, 애벌레들이 다육이를 그렇게 갉아먹어요. 그 나방의 유충을 잡는 역할을 합니다. 김피 요거만 보여줘봐. 이 많은 벌레들을 잡아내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없는 벌레들이 보통 생기기도 하는데,
아, 그래서 두 종의 살충제를 섞어서 쓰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면은 뭐 이게 거의 천하무적이다. 네, 이 아이는 이제 방어막을 제대로 씌웠다. 이 아이는 균, 바이러스, 역병 등을 퇴치하는 역할을 하는 아이예요.
살균제예요?
살균제입니다. 아까는 해충들을 박멸하는 효과를 가졌다면 이 아이는 균들을 잡아내는 역할을 해요. 우리 다육이들이 많이들 빠이빠이 하시는 이유가 우리 무름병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그 무름병이 사실 다양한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 세균, 바이러스, 역병, 곰팡이균 등을 퇴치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아이도 여기에 투여해 줄 겁니다.
아, 이건 뭔가요?
김PD 이유식이에요. 한입 하세요.
안 먹을래요, 이거는.
<laughs> 이 아이도 살균제인데 앞서 넣은 아이가 균, 바이러스, 역병, 곰팡이균 등을 퇴치하는 역할을 했다면 이 아이는 탄저병, 잎 검은 반점, 잎마름병 등의 바이러스를 퇴치하는 역할을 합니다.
같은 살균제인데 그럼 서로 보완을 하는 역할인 거네요.
그렇죠. 특히 잎장에 관련된 바이러스를 살균하는, 예.
두 종류나 넣는 거구나.
그렇죠. 이제 뭐 아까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잡는 역할을 했다면 이 아이는 잎에 나타나는 병들을 주로 잡아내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다육이는 해충이나 병에 얼마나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요?
그럼 프리미엄 배양토를 사용해야겠네요.
그렇죠.
이거 목초액이네.
그렇죠. 우리 미친농부에서 강조했던 목초액, 벌레 쫓고 미량요소도 함유하고 있고 이 아이들이 살균 살충 효과도 있습니다. 살짝 냄새만 났을 때는 벌레들이 싫어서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면 어느 정도 비율이 높아지면은 살균 살충의 효과도 살짝 있어요. 이 목초액을 또 섞어줄 거예요.
배양토예요.
네, 배양토 섞어줄 건데 저희는 어느 정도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50대 1의 비율로 물과 배합한 목초액을 투입해 줄 거예요. 김PD, 이게 뭐죠?
펄라이트죠.
그냥 펄라이트가 아닙니다, 여러분. 시중에 나와 있는 펄라이트 중에 가장 최상급을 쓴다고 자부할 수 있어요.
최상급인지는 어떻게 알아요?
이게 사이즈를 보면 아시거든요. 이 펄라이트 크기가 우리가 시중에서 흔히 구입하는 펄라이트보다 사이즈가 엄청 커요. 그럼 사이즈가 크면 그만큼 이 아이들이 습도를 잡는 역할도 더 뛰어날 테고 그 사이사이의 공간도 커지기 때문에 배수의 역할도 커지겠죠. 펄라이트도 최상급으로 사용합니다. 그만큼 저희는 재료를 아끼지 않습니다. 맛있게 만들어진 이 배양토를 여러분들에게 판매하려고 합니다. 배양토는 리터당 1,000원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한 번 배송에 30리터까지 주문이 가능하세요. 25리터까지 주문을 했었는데 제가 꽉꽉 잘 담아보니 30리터까지 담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30리터까지 제가 배송을 해드릴 예정이오니 여러분들 30리터까지 한 번 배송 가능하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저희 미친농부 프리미엄 배양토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들이 평소에 문의 주시는 의문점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또 얼마나 좋은 재료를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저희 배양토 정말 써보신 분들이 저희 대신해서 검증을 해주고 계세요. 그만큼 믿고 쓰셔도 되는 배양토라는 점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정성을 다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믿고 한번 써보시고 정말 좋은 배양토라는 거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저는 김PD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친농부 육맨 감사합니다.
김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